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오늘은 뭐 별다른 내용은 아니고 제가 얼마 전에 드론을 하나 샀는데 원래 개봉기를 조금 멋지게 해서 찍어볼까 했는데 그냥 한번 편하게 얘기를 하면서 언박싱을 하는 시간을 가져볼까 해요. 일단 앞에 박스는 놨고 뭐부터까지? 일단은 Mavic Pro는 좀 이따가 뜯고 이 Fly More Kit부터 제가 한번 뜯어볼게요. 자, 이 Fly More Kit에 뭐가 들어있는지 한번 뜯어볼게요. 이번에 캐논에서 저번 주에 EOS R이라는 미러리스 카메라를 새로 발표를 했는데 드디어 캐논이 이제 뭔가 사단을 낼 줄 알았는데 지금 발표를 하고 조금 시간이 지났어요. 지금 제가 촬영하는 날짜가 8일인데 발표한 지는 좀 됐죠. 지금 그래서 지금 해외에서는 리뷰어분들이 벌써 리뷰를 많이 들어가셨고 어느 정도 이제 써보신 분들이 하나씩 이렇게 PREVEIW 아마 먼저 기기 받고 하신 것 같은데 처음에는 되게 엄청나게 좋은 카메라가 나온 줄 알았는데 지금 좀 많이 욕을 먹고 있는 걸 봐서 저도 지금 그걸 지금 처음에 그걸 발표하자마자 스펙만 놓고 보면 제가 그걸 살려고 했었거든요. 근데 지금 계속 리뷰가 그렇게 좋게는 안 나오더라고요. 예. 그리고 가방을 이렇게 꺼내면은 안에 매뉴얼, 배터리만 필요한데 프로펠러가 있으니까 프로펠러도 쓰게 하겠지만 이 가방을 들고 다니지 않을 것 같아요. 그냥 촬영용 가방에 넣을 것 같고, 가방 퀄리티는 괜찮은 것 같아요. 여기 안에 이렇게 종이 상자가 들어있고, 이건 뭐지? 이거 이렇게 두 가지 상자가 있고, 배터리는 따로 패키징이 안 돼 있고요. 그냥 가방에 이런 식으로 들어있어요. 두 개가 들어있습니다. 카메라 얘기를 잠깐 더 해보면은, 그래서 EOS R을 처음에 전 엄청나게 구매를 하려고 했었는데 4K도 지원이 되고 dual pixel AF가 들어가 있고, 사진 하면은 캐논 더 이상 말할 필요도 없고요. 다 좋은데, 4K 모드가 1.7배 이상으로 크롭이 돼서 찍힌다고도 하고 젤로 현상이 있대요. 지금 그래가지고 이걸 기록용으로 쓰시는 분한테 젤로 현상은 크게 의미가 없어요. 크게 상관은 없는데 움직이면서 촬영하시는 블로그를 촬영하시는 분들이라든지 이렇게 카메라 들고 촬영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이분들은 이거 못 써요. 움직이면서 촬영하면은 분명히 젤로 현상이 있을 테고 크롭 화각으로 4K가 촬영이 되기 때문에 글쎄요. 이거 누가 그걸 4K 모드로 누가 쓰겠어요, 그거를.
뭐 안 쓰지. 어디까지 얘기했지? 그래서 저도 처음에 저는 소니라는 카메라를 이렇게 제가 가지고 쓰기 시작한 이유가 영상적인 것도 좀 배우려고 사용한 것도 있었고, 그리고 화질에 대한 것도 있었는데, 캐논이 이번에 EOS R이 나오면서 저는 그게 다 해결이 될 줄 알았어요. 근데 결국에는 원점이에요, 원점. 여기 스트랩이 들어있고, 여기 안에는 이게 뭐지? 이게 배터리가 이제 원래 여기 하나가 들어있고 여기 배터리 두 개가 있잖아요. 그 세 개를 다 충전하려면은 이 배터리 스테이지라고 해야 되나? 이게 있어야 돼. 이건 어차피 써야 되니까. 애플은 접착제를 안 쓴대요. 그러니까 이제 자연에 전부 다 분해되는 요소로 패키징을 하는데, 확실히 이건 싼마이가 좀 나요. 비닐 포장은 했는데 안 뜯어져요. 애플은 그냥 손만 살짝 대면 다 뜯어지는데 끈적끈적하고. 이게 맞네. 애플, 아니, 매빅 에어도 이런 충전기가 제공이 돼요. 플라이모어 키트을 구매를 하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열려가지고 이런 식으로 배터리를 꼽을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3개가 들어가겠죠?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전원을 연결해 주면 될 것 같은데, 잠깐만, 이 전원이 이건가? 아마 여기 안에 있는 충전기를 케이블을 여기다 연결하라고 하겠죠? 그래서 지금 EOS R을 계속 살까 말까 고민 중이에요. 이거를 사자니 분명히 베타 테스트 되는 거고, 분명 이게 발표를 했어요. 내년에 더 고급 기종이 나온다고. 거기에는 4K 모드 크롭도 안 될 테고, 그 위치 벌써 IAF 추적하는 것도 한 장밖에 안 돼요. 서보 모드로는. 그래서 예판 때 그냥 한번 사서 리뷰를 해서 이거 확실하게 한번 해볼까. 렌즈는 확실히 좋게 나왔더라고요. 50.2 렌즈라든지 28 70이죠. 2.0이에요. 수치가. 조리개 수치가. 이거 진짜 어마어마한 거거든요. 어떻게 이렇게 뽑았지? 그리고 렌즈 화질이나 사진 화질은 상당히 좋아진 것 같아요. OD 마크 4 다이나믹 레인지 정도를 갖고 있다는 썰이 있는데 아직 정확하게 풀린 거는 없고, 이제 해외 리뷰어분들, 그러니까 외국 유튜버 분들은 대부분 되게 솔직하게 말을 하는 편이잖아요. 이미 유명하신 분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그래서 캐논 쉴드를 절대 안 쳐줘요. 근데 우리나라 국내 리뷰어분들은, 그러니까 저처럼 내가 사서 내가 리뷰를 하면은 정말 조금 쓰면서 불편했던 점, 좀 어려운, 얘기하기 힘든 점을 좀 쉽게 얘기할 수가 있는데, 이게 협찬받고 리뷰하시는 분들은 사실상 그렇게 얘기하시기가 많이 힘드시죠. 그래서 지금 그거를 지금 이거 R을 살까 말까 지금 되게 고민하고 있어요. 좀 다음 주쯤에 예판하는데 뜯어보겠습니다. MAVIC PRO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열리네요. 이런 식으로. 와, 조종기 마감도 상당히 훌륭하고 괜찮은 것 같아요. 배터리 66. 이제 배터리 잔량도 알려주네요. 여기 보이시나 모르겠는데 66% 남았다고 써있어요. 그리고 충전 세트. 이게 뭘까? 케이블 박스. 예비용 스틱 들어있고, C인가? 5핀 단자, 하여튼 바꿔주는 잭이 하나 더 들어있고, 그리고 USB Type C 케이블이 들어있고, 핸드폰 단자 5핀, 마이크로 5핀하고 이것도 USB Type C 단자가 들어있네요. 그리고 여기 이 박스 안에는 프로펠러, 여분의 프로펠러가 이게 두 개씩 들어있을 것 같아요. 한 쌍, 보증서. 와우, 와우. 근데 생각보다 크네요. 저는 매빅 에어를 먼저 봐가지고. 와, 이게 센서가 지금 다 달렸어요. 위에 달려있고, 이 프로펠러 각 다리에 하나씩 달려있고, 밑에도 달려있어요. 전후방 360도 다 되는 건데, 이제 micro SD 슬롯이 하나 보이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됩니다. 좋네요, 일단. 아무튼 카메라 얘기 좀 해보면은, 그래서 저는 EOS R을 지금 살까 말까 되게 고민 중이고요. 근데 후속이 어차피 나와요. 저는 이제 소니 카메라를 쓰면서 가장 힘들었던 부분이 초점 잡는 거거든요. 영상 촬영할 때. 캐논 같은 경우에는 인터페이스가 정말, 제가 dual pixel AF를 좋아하는 이유가 이거예요. 정말 카메라가 쉽게 만들어져 있어요. 너무 편리해요. 제가 나중에 6D 마크 2 리뷰를 좀 할까 말까 고민인데, 그거 진행할 때 dual pixel AF 그리고 캐논이 왜 무서운지 제가 한번 내용을 한번 준비하도록 해볼게요. 이런 식으로 프로펠러를 다 달아봤습니다. 내일 날려볼 거고요. 이따 전 이거 하자마자 바로 충전을 할 건데, 잘 날려서 한번 이것도 좋은 영상을 담아보는데 잘 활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퇴근하고 지금 잠깐 드론 날리러 여기 왔는데, 시간이 지금 6시 4분이에요. 근데 지금 일몰 시간 이후에는 드론을 날릴 수가 없어가지고, 일몰 시간이 6시 47분인데, 어차피 배터리 하나만 있으면 하나 정도는 날릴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이거 배터리 하나만 날려보기로 하고요.
원래 하루만 날려보고 바로 말씀을 드리려고 했었는데 날리다 보니까 되게 재밌어가지고 며칠 더 날려봤어요. 조금 날려보면서 느꼈던 점을 말씀을 좀 드려볼까 하는데 지금 이게 매빅2가 지금 매빅2 프로가 나와 있고 매빅2 줌이라는 두 가지 버전으로 나뉘어서 나왔는데, 제가 왜 이 그냥 매빅2 프로를 구매를 한 이유는 일단 저는 화질을 우선적으로 봐요. 제가 조작을 그렇게 잘 하지 못하기 때문에 이걸 날리는 동안 제가 줌을 하거나 기타 다른 요소들을 제가 복합적으로 만들 수 있는 실력이 안 되기 때문에 오히려 줌까지 있다면은 제가 날리는데 더 힘들었을 것 같고요. 그리고 4K로 주로 촬영을 하신다면은 줌이 그렇게 의미가 있나 하는 생각도 좀 들어요. 왜냐면은 4K로 찍어버리고 그냥 크롭을 해버리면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 문제로 그냥 프로 버전을 선택한 이유도 있고요. 그 효과 있잖아요. 달리줌이라고 하는 효과가 있는데 그거는 어느 정도 편집 툴로도 해결할 수 있는 부분이기도 해요. 그래서 저는 매빅2 프로 버전을 구매를 했고요. 그리고 MAVIC 출시부터 이게 지원이 됐나 모르겠는데 굳이 드론을 잘 날리지 못하는 사람들도 퀵 샷이라는 메뉴가 생겼어요. 퀵 샷을 통해서 어느 정도 멋진 연출을 그냥 기기 자체가 해줘요. 그렇기 때문에 그 Mavic이 가지고 있는 휴대성과 그리고 이 퀵 샷을 이용해서 아주 편안하게 촬영할 수 있는 장점이 있었는데, 제가 또 매빅하고 매빅 에어를 가지고 있다가 또 얼마 안 있다 방출을 하게 된 게 화질 문제도 조금 있었어요. 저는 다시 말씀드리지만 화질을 조금 더 신경 쓰는 편이기 때문에 조금, 그러니까 팬텀 4를 쓰고 나서 그 두 기체를 사용하다 보니까 화질 차이가 조금 심해서 제가 사용을 좀 못했던 문제도 좀 있었고요. 그 모든 문제를 해결한 게 전 이 MAVIC 프로라고 생각을 해요. 화질도 1인치 센서로 올라갔고 기타 퀵 샷 메뉴도 거의 전부 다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휴대성도 좋고 비행시간도 상당히 길어졌어요. 그리고 화질이 좋아지면서 로그 촬영이 상당히 마음에 들어요. 제가 색보정도 원하는 대로 거의 다 할 수 있었고요. 사진 화질도 그냥 저냥 만족하는 편이에요. 왜냐면 저는 그 카메라 DSLR을 사용하고 사진을 찍는 전용 카메라가 있기 때문에 그거와 비교는 조금 무리는 있지만 그냥 사진으로 주로 쓰셔도 그렇게 크게 무리가 없을 정도고요. 제가 잘 파악을 한 건지 모르겠지만 사진 찍는 화각이랑 영상 찍는 화각이랑 좀 달라져요. 영상은 조금 크롭이 되는 것 같고 사진은 조금 더 와이드하게 찍히는 것 같아요. 저는 드론에 대해서 잘 모르기 때문에 그냥 제가 날려보면서 느꼈던 점 위주로 말씀을 드려야 돼요. 제가 이게 이 분야에 대해서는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근데 제가 그동안 날렸던 기체들하고 조금 비교를 해보자면은 일단 MAVIC 같은 경우에 Mavic을 날렸을 때 조금 위가 무거웠던 기억이 나요. 그래서 이렇게 날릴 때 중심점이 조금 위에 있어가지고 좀 급속도로 기차가 이렇게 날아가고 나서 멈출 때 조금 불안한 면이 있었어요. 상당히 출렁출렁 거리는 문제가 있었는데 지금 이거는 배터리가 위로 이렇게 빠지더라고요. 위로 빼도 아래쪽에 무게 밸런스가 상당히 잘 돼 있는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날리고 hovering을 할 때도 상당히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도 하고요. 휴대가 편하다는 거는 그만큼 항상 드론을 가지고 다닐 수 있다는 좋은 점이 돼요. 아직 우리나라에서는 법규가 그렇게 조금 원만하지가 않아서 비행금지 구역이라는 게 상당히 많아요. 제가 살고 있는 대전만 하더라도 대전에서 드론을 날릴 수 있는 곳은 없어요. 차후에 한 곳이 생긴다고 하는데 그마저도 아직 아마 하려면 시간이 상당히 오래 걸릴 것 같기도 하고요. 하지만 제가 또 이걸 날리려고 시외로 계속 나가는 편이기도 하고 또 촬영 나갈 때 시외로 나가는 편이기 때문에 앞으로는 이 드론을 가지고 많이 날려볼 것 같기도 해요. 제가 조금 더 날려보고 이거에 대한 리뷰도 차차 준비를 해서 드론으로 어떻게 찍으면 더 좋은 장면이 나오는지 그런 거에 대해서도 한번 얘기를 해볼까 해요. 지금까지 제가 샀던 드론 중에서 휴대성도 기능도 배터리 지속 시간도 안전성도 전부 다 마음에 들어요. 카메라로서의 화질도 상당히 훌륭하고 영상 촬영에서도 상당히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조금 더 열심히 날려보고 제가 좋은 내용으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구독도 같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